저는 며느리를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. 늘 재산 문제에 끼어들고 아들과는 이야기도 잘 못하게 했어요. 심지어 제 통장까지 확인하려 했으니까요. 며느리가 아들과 내 사이를 갈라놓고 내 돈을 노리는 거라 생각했죠.
어머님, 이제 통장도 인감도 제가 관리할게요. 저에게 주세요.
저는 속으로 분노했습니다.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무시하고 돈을 노린다고 여겼으니까요. 그런데 어느 날 술에 취한 아들이 제 앞에서 소리쳤습니다.
엄마, 당장 인감하고 통장 넣어주세요. 저 빚 때문에 죽을 것 같아요.
그 순간 며느리가 제 앞을 막아섰습니다.
여보, 그만해. 그 돈은 어머님의 평생 피땀이라고 내가 말했잖아. 당신 돈이 아니야. 어머님, 돈 절대 건드리지 마.
저는 그 장면을 보며 그제야 깨달았습니다. 제 돈을 노린 건 며느리가 아니라 아들이었다는 사실을. 며느리는 그런 아들에게서 저와 제 돈을 지켜주고 있었던 것이었죠. 이제 저는 매일 이렇게 말합니다. 미안하다. 그리고 고맙다.